자, 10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공무원 거 X도 아니고 그러니 왜 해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여기 제가 거 X라고 했지만 이 X가 뭔지 아실 겁니다. 예. 요즘 보면 공무원 이렇게 뭔가 한심하다듯이 까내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까내는 사람들. 근데 공무원은 일종의 신분 보장된 일 아닙니까? 신분이 보장된 일이잖아요. 어디 가도 공무원 일한다고 하면 무시 안 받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자기 아들내미 딸내미 공무원이라고 하면 어디 가서 자랑했지 어디 가서 무시받지 않습니다. 이분이 거진 것 같은데요? 이 댓글 적으신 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본인이 뭔가 일을 안 하고 사람고시 못하니까 좀 머리가 안 돌아가는 것 같아. 이런 분들이 좀 요즘에 많이 있어요. 요즘에 돈이 없고 형편이 안 좋으니까 머리가 좀 이제 마탱이 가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공무원 뭐 그만둔다고 해도 대다수는 참고 다닙니다. 제가 예전에 공무원 준비하면서 합격하신 분들 지금 다 다니고 있습니다. 그만두신 분도 없어요. 물론 최근에 의원 면직자가 증가하긴 했지만 앞으로 봐야 돼. 계속 증가할지 아니면 줄어들지. 전 줄어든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뭐 지금 힘들게 공무원 들어가서 뭐 그만두는 사람도 있다고 해도 그 그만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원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공무원 시험 합격하는 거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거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보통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 전공을 보면 대다수 문과예요, 문과. 네, 문사철이라고 하죠. 네, 문과. 요즘 문과 취업 잘 안 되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문과는 사무직 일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건데 사무자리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반 행정 붙으면 사무직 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많이 지원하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자분들이 많이 지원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커트라인 높고, 그리고 정말 붙기 힘든 거 아니겠습니까? 올해 국가직 9급 일반 행정 이제 커트라인이 93점이거든요. 그리고 일반 행정 9급이라 해도 합격자를 보면 서울 같은 경우에 중경외시 많아요. 중경외시, 건동고 많습니다. 저희 광역시만 보더라도 그 지곡 출신도 많아요. 네. 부산대, 경북대, 뭐 충남대 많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공부를 한 사람들이죠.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 아니라 문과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공부리가 있는 사람들이겠죠. 여러분, 9급이라고 해서 아무나 한다고 다 붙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지적 능력, 암기력, 이해력 있어야 됩니다.
생각보다 암기력 이해력이 떨어진 사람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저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이 암기력 이해력이 선천적으로 떨어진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보통 공무원 학원에서 공부하는 게 뭐냐면 열심히 해도 붙는다, 돌대가리도 붙는 시험이 이 시험이다, 이런 얘기하는데 저는 그 말 안 맞다고 생각해요. 일단 공무원 시험 필기 합격했다는 자체가 객관적 머리는 있는 거예요. 검증된 거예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공무원 필기 커트라인이 한 1.5배에서 끊는데 보통 30대 1이라고 하면 뭐 1.5배 쓰면 20대는 뚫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위 5% 안쪽이잖아. 그럼 객관적 머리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공무원 공부해본 사람도 아시겠죠? 9급도 공부해야 되는 분량이 엄청 많아, 이게. 기본서 엄청 두껍고 기출문제도 엄청 두껍습니다. 보통 과목당 기출문제가 2000문제 넘어요. 그거 하나도 이제 남김없이 곱씹어야 돼. 기본서도 1000페이지 넘습니다. 법과목 같은 경우에. 거기 있는 거 다 숙제해야 돼. 조문이랑 이제 뭐 판례 같은 것들. 판례도 엄청 많아, 이게. 뭐 형법 같은 경우에 판례가 거의 1000개 가까이 됩니다. 1000개. 그 중에 중요한 판례가 6, 700개 되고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도 다 외워야 됩니다. 이해해야 되고. 그러면 뭐 지적 능력이 없으면 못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애초에 공머리가 없거나 좀 암기력이 떨어진 사람 못합니다. 이딴 글을 적으시면 못하겠죠, 이게. 참 웃기게 그렇습니다. 뭐냐면 공무원이 어디 가서 천대 받는다거나 까일 직업이 아니거든요. 오프라인에서는 공무원 일한다고 누가 무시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온라인만 들어오면 공무원 못 잡아먹어서 산다리야? 그리고 저런 사람들 보면 대부분 사는 게 많이 힘든 사람들, 사는 게 많이 힘든데 그냥 공무원이 만만하니까 그냥 공무원 안 입고 오니까 괜히 건드려 보는 겁니다. 이분도 사는 게 많이 힘들겠죠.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뭔가 잘못한 것도 없는 괜한 공무원들 시비 거는 거겠죠. 자, 밑에도 만만치 않습니다. 위에도 만만치 않지만 밑에 댓글도 심각합니다. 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면 더머네, 더면 더머. 위에나 아래나. 행시면 모를까. 공고 여상 나와서 주먹 휘두르다가 3일 책 보고 들어가는 게 9급이다. 올려치기는 고졸들이 9급 하는 거고 전문대 나오면 7급, 4년제 나오면 행시하는 거다 원래 라고 인생 답 없는 분이 적으신 것 같습니다. 예, 답 없는 분이 적으신 것 같아요. 답 없는 분이. 예. 행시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치는 시험 중에 가장 레벨이 높습니다. 원래 사법고시가 1등이었는데 지금 행정고시가 1등이죠.
공고 여상 나와 주먹 휘두르다가요. 뭐 공무원 되신 분 중에 공고랑 여상 나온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 실업계 전형으로 이제 고졸 특채 공무원 있잖아요. 그것도 내신 좋아야 이제 시험 치게 해줍니다. 아무나 시험 치게 해주는 게 아니야. 내신 바닥이고 학교에 싸움질 하는데 그 시험 자격 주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학교 생활 잘하고 공부 좀 하는 애들한테 기회 주지 개나 소나 다 주는 게 아닙니다. 이분은 소시적에 주먹 좀 휘두르셨나 봅니다. 그래서 사는 게 많이 힘드신가 보네요. 빨간 줄도 그리고요. 그래서 나이 먹고 헛소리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공무원은 거기다 전과 있으면 위험한데, 전과 같은 게 있으면. 사촌 언니가 9급 경희대 인서울 식경과 나와서 3년에서 붙었다고요? 일반 행정요? 3년이면 좀 오래 걸렸네. 근데 일반 행정이 좀 장성들이 많아요. 여자 장성이 많습니다. 남자도 있긴 한데 보통 일반 행정이 여초거든요. 여자분들이 많이 지원해요. 그래서 4년 5년 준비한 사람도 많아요. 4년 5년. 저 시험이. 장성이 진짜 많아요. 저희가 고인물이. 보통 교육행정이나 이제 일반 행정, 사회복지는 많이 없는데 저 두 개 직렬은 많아요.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다 보니까. 막상 해보면 공부를 좀 한 사람들도 좀 버겁다는 느낌이 드는 게 저 일반 행정직하고 교육행정이에요. 왜냐면 커튼이 워낙 높으니까. 워낙 높다 보니까 이게. 그리고 뭐 요즘 공무원 합격자를 보면 고졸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보면. 고졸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졸 합격자도 보면 그런 사람들이야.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시험 바로 온 사람들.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제 다닐 때 이제 대학교 수능 준비하는 게 아니라 봐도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 요즘엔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고등학교 다녀도 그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자기는 공무원 시험 준비할 거니까 뭐 야자 같은 거 안 듣겠다. 뭐 공무원 학원 가게 될라 해서 고2, 고3 때부터 공무원 학원 가서 수업 듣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있어요, 이게. 어차피 우리 집 형편에 대학 다니 그러니까 일찍 공무원 들어가서 호봉 채워서 나이 먹고 좀 뭐 대우받겠다, 진급도 잘하겠다는 생각으로 20살에 공무원 시험 합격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고졸 아니면 사실 일반적으로는 잘 없어요. 9급 시험에도 웬만하면 다 대졸입니다. 웬만하면.
예. 실제 경찰학원 가도 그 여자분들이죠, 여고생들. 그러니까 원래 공무원 시험이 이제 만 18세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시험 못 치는데 그런 거 미리 준비하는 거죠. 미리. 미리 준비해서 18세 넘어가는 순간 바로 시험 보는 거야. 네, 그렇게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는 문제되는 거 없으니까. 시험 응시하는 건 안 되겠지만 미리 이제 합격할 어떤 공부 능력은 갖춰 놓는 거죠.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고등학생들 중에서. 제가 예전에 경찰 시험 필기 합격할 때도 고졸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예. 경찰 공무 합격자도 고졸이 없어요. 진짜로. 제가 예전에 이제 필기 합격할 때 그 면접 스터디 할 때 있잖아요. 싹 다 대졸이었어요. 싹 다 대졸. 예, 다 대졸. 이제 휴학한 사람 한 명 있었고 고졸이 없었습니다. 진짜로 뻥치는 게 아니라. 제가 한 30년 넘게 하는데 다 대졸이에요. 대졸, 대학교 휴학. 중퇴 고민한 사람이 있었고 대부분 다 대졸이에요. 다. 옛날인데도. 지금 얼마나 심하겠어. 무슨 전문대 나오면 7급 준비합니까? 7급이면 보통 요즘에 스카이급도 준비하는 스카이급들. 스카이는 아니면 이제 뭐 서성학 나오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준비해요. 7급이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행시는 스카이 이제 명대 나온 사람도 또 합격을 장담할 수 없어요. 이게. 서울대 졸업해도 행시에 고신앙인도 많아요. 진짜 많아. 예전에 사법고시 때도 서울대 연고대 고신앙인도 많았어요. 그분들이 못 붙으면 이제 나중에 나이 먹고 이제 안 되잖아요. 그러면 학원 강사 하는 거, 학원 강사. 그런 분들 있거든요. 보통 공무원 학원 강사 분들 중에서 사시행시 준비하다가 이제 못 붙어가지고 이제 학원 쪽으로 들어오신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 얘기하는 거야, 이제. 서울대라고 무조건 붙는 거 아니라고. <laughs> 낭인들 많다고. 합격자가 많은 것도 있지만 그만큼 준비한 사람도 많다고. 요즘에 구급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예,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분 사는 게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위에 분도 그렇고 아래 분도 그렇고. 제발 좀 그 냉수 마시고 속 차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걱정돼 이런 사람들 보면 앞으로 사는 게 많이 힘들어질 텐데 이분들 돈도 없고 현생이 많이 안 좋은 분들 같은데 괜히 멀쩡히 공무원 분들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시비 걸지 마시고 민원 걸지 마시고 웬만하면 좀 피해 안 주고 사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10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